안녕하세요. 도도골프입니다. 오늘 도도골프는 경상북도 경주에 위치한 회사에 스크린골프를 복지로 설치한 사례를 보여드립니다. 사옥 내 스크린골프 설치 사례로 실내에 설치가 되었습니다. 에스지골프가 회사 복지로 설치된 사례로 가성비 모델 필드 피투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가로와 세로는 무척 여유롭게 나왔지만 천장은 규격에 맞춰 올려 기본 규격에 맞추기로 했습니다. 스크린 골프가 단독으로 설치되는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가로 사 미터, 세로 팔 미터, 높이 삼 점 이 미터가 기본 규격입니다. 도도 골프에서는 스크린 골프 대기업 브랜드인 골프존, 카카오 브이엑스, 에스지골프를 선택하실 수 있으며 세 브랜드 모두 기본 설치 규격은 동일합니다. 도도 골프는 스크린 골프 공사에 들어가는 모든 자재를 본사 공장에서 직접 구비를 해 중간 유통 마진이 없는 깔끔한 시공비를 약속드립니다. 십구 년이 넘는 노하우로 각 현장에 맞게 최고의 스크린 골프장을 만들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경주의 사례처럼 실내에 천장의 높이가 안 맞는 경우 위로 올릴 수 있는 여유 공간 파악과 장애물 위치를 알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도 골프의 사전 상담과 현장 실측으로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을 찾아 회사 내 스크린 골프장을 제대로 만들어드립니다. 경사대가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스크린을 맞고 떨어진 골프공이 공을 자동으로 올려주는 auto tee up으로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게 각도로 세밀하게 설계가 되어 시공이 됩니다. 경사대 시공과 함께 도도 골프에서 직접 만든 메모리 폼도 부착이 되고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에 딱 맞는 불연 소재 천과 고탄성 메모리 폼으로 골프공을 안전하게 막아 사고를 예방합니다. 소음 차단 효과도 있지요. 이러한 스크린 골프 안전 자재도 직접 만들어 믿을 수 있는 도도 골프. 도도 골프에게 맡겨주시면 시공비 절감과 유지 보수 걱정 없겠죠? 타석도 정확하게 만들어 auto tee up과 키패드, sg골프 필드 피투가 정확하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도도 골프는 본사 공장에서 각 브랜드 중고 콘솔을 전문적인 관리와 보수로 신품 같은 중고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비용과 콘솔 성능, 빠른 설치, 애프터 서비스까지 모두 만족시켜드립니다. 도도 골프는 메모리폼 제작과 함께 스크린 골프 스크린도 직접 주문 제작으로 현장에 맞게 설치가 됩니다. 회사의 복지로 설치 시 무소음 스크린천을 많이 하십니다. 콘솔 내에 설치된 프로그램도 문제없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천장에 설치된 센서와 고성능 프로젝터도 깔끔하게 작동합니다. 직원 휴게 공간으로 완벽한 모습입니다. 회사 내 스크린 골프로 직원들의 건강과 사내 골프 대회로 단합에도 좋겠습니다. 타석에 설치된 auto tee up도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공사가 마무리됩니다. 본사의 방문이라는 한 가지 일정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본사의 방문은 도도 골프가 계약 후 직접 예약해드리며 센서 조절과 유료 프로그램 해제, 프로그램 추가 업데이트 작업을 하게 됩니다. 경주의 사례는 사무공간과 근접하지 않아서 따로 방음재 시공은 하지 않았습니다. 설치되는 곳이 사무공간, 주거공간과 붙어 있다면 추가로 방음재 시공도 가능합니다. 연주홀, 녹음실에 쓰이는 타공 방음보드로 스크린 골프에 발생하는 소음을 차단하실 수 있습니다. 무소음 스크린과 타공 방음보드로 완벽하게 소음을 막아보세요. 이러한 타공 방음보드 시공이 필요하다면 사전에 현장 실측과 자재 준비로 시공이 가능합니다. 미리 말씀해 주시면 준비해서 타석 공사와 함께 추가로 시공해 드립니다. 도도 골프는 스크린 골프 사운드에도 신경을 써 공간을 설정합니다. 도도 골프에게 별도의 음향 장비를 구매하시면 칠 점 이 채널 서라운드 사운드로 명품 사운드와 함께 스크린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야마하 사운드 스피커 시리즈와 데논 리시버로 스크린 골프 사운드가 완성이 됩니다. 이러한 음향 장비 설비로 홈시어터, 노래방으로 많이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노래방, 영화까지 수고하는 직원들에게 최고의 복지를 선물하세요. 최고의 음향 장비와 노래방, 영화도 볼 수 있는 장치를 모두 도도 골프에서 대리 구입이 가능합니다. 번거로운 구입 없이 편하게 도도 골프에게 대리 구입하시고 노래방, 영화도 즐기고 스크린 골프도 하는 멋진 공간을 회사에 설치하세요.
오늘은 경상북도 경주에 위치한 회사의 기업 복지로 에스지골프를 중고로 설치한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경주의 사례는 노래방 설치는 안 하시고 순수한 회사 내 스크린 골프로 직원 건강 차원과 함께 비즈니스 손님 맞이로 활용하기 위해 스크린 골프를 깔끔하게 설치한 사례입니다. 스크린 골프 콘솔 설치 비용과 타석 공사비는 전화 상담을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견적과 상담을 받고 싶으시면 첫째, 스크린 골프가 설치될 장소의 규격과 천장, 방음재 시공 여부. 둘째, 스크린 골프 브랜드와 중고 콘솔 선택. 셋째, 노래방 영화 장비와 리시버, 스피커 구입 여부를 생각하시고 전화 주시면 깔끔한 견적과 상담이 가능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시공 사례로 찾아오겠습니다. 추운 겨울, 회사에서 따뜻하게 스크린 골프로 최고의 복지를 도도 골프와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도도 골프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